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홀스터가 되겠습니다. 홀스터의 종류는 굉장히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홀스터를 고르냐에 따라서 자기 취향에 맞게끔, 그리고 자기 총에 맞게끔 여러가지 재질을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GLS 시스템 그 홀스터입니다. Grip locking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홀스터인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S 시스템 이 홀스터 오칠육 홀스터는 여러가지 총기에 핏이 가능합니다. 지금 왼쪽에 그 포장재 바깥에 나와 있는 이 fit guide를 보시면은 총기에 맞게끔 이 홀스터가 제작이 되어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홀스터는 벨트에 고정이 되는 벨트 형식의 홀스터고요. 이 홀스터에 가장 알맞게 쓸 수 있는 총기의 종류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오너 매뉴얼과 홀스터를 adjust 할 수 있는 툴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카이덱스도 아니고 가죽도 아닙니다. 플라스틱 재질이고 이쪽에 락킹 시스템이 이 안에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락킹 시스템으로 총기를 잡아주어서 홀스터 안에 총기가 고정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제가 이 홀스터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여러 가지 총기가 있는데 그 총기에 맞게끔 개별적인 홀스터를 준비하기보다는 한 홀스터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다기능의 홀스터를 찾던 와중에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고 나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총기는 씨지 에스피 오원입니다. 이 총기가 이 홀스터에 먼저 어떻게 핏이 되는지, 그리고 또 핏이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 부분이 나중에 이 트리거 가드가 누르면서 락킹이 되는 그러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락킹이 됐습니다. 빠지진 않죠. 지금 이렇게 유격이 있는 거는 볼트를 통해서 확실하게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씨지는 지금 이 홀스터가 적용이 되는 거를, 락킹을 푸는 방법은 중지손가락으로 밀면서 락킹을 풀어서 뽑습니다. 두 번째 총기는 어, 안 맞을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글락 나인틴이기 때문에 나인틴이 또 이 GLS 오칠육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네, 세븐틴 같았으면은 충분히 세븐틴도 지금 적용이 가능한 그런 홀스터입니다. 빠지지 않고요. 락킹을 푸는 방법은 중지손가락으로 멈치를 밀면서 위로 뽑아내면 됩니다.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다음 총기는 어, 나인틴 원원의 이십이 총기입니다. 나인틴 원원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의 똑같은 스펙입니다. 이 총기도 어떻게 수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수납이 되고 있습니다. 푸는 방법은 전과 동일합니다. 각각의 총기에 맞는 홀스터들이 다 존재하지만 이 오칠육 GLS 시스템의 홀스터는 이 세 가지의 총기를 전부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홀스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격을 없애주는 그런 스페이서 작업을 좀 해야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만약의 사고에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수납이 되고요.
나인틴도 수납이 되고요. 나인틴 원원도 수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오칠육 holster를 더 쉽게 quick attachment holster 시스템으로 변화시켜주는 tool입니다. 이 kit은 hook 부분과 리시버 부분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kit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리시버 부분은 허리나 다른 곳에 부착을 시켜 놓고 이 hook 부분만 벨트가 들어가는 attach와 교체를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장착이 가능하고 빼서 또 다른 쪽에 옮겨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QLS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이 QLS 시스템을 멀리, MOLLE 시스템에 어떻게 장착을 시키느냐. MOLLE 시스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배낭이라든지 아니면 plate carrier의 MOLLE 시스템을 많이 쓰는데요. 이 MOLLE 시스템과 결합이 되었을 때 리시버 부분을 이 엠엘에스 부분, 엠엘에스 시스템의 holster attach 부분에다가 부분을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외부에 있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holster를 attach만 시키면은 MOLLE 시스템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오칠육 holster에 어떻게 QLS 시스템을 장착하는지 장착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칠육 부분에 이 벨트 attach 부분을 먼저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허리나 아니면 rack holster에 지금 붙어있는 리시버 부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attach가 되는 겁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엠엘에스 MOLLE attachment를 지금 리시버와 연결되어 있는 그 상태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그 오칠육 holster가 결합이 되는지, 훅이 어떻게 결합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전에 holster와 연결되어 있는 훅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연결을 시켜서 원하는 총기를 holster에다가 수납이 가능합니다.